Pinecone에서 메타데이터를 사용해서 필터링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Pinecone에서 제공하는 메타데이터의 형태는 파이썬 언어에서의 dictionary와 같이 보시는 것처럼 키와 value의 쌍, 지금 둘 사이를 콜론으로 구분을 짓고 있는데요. 이 키에 대한 value는 요놈이다. 이 키에 대한 value는 요놈이다. 이런 식으로 키 value 쌍의 모음 형태로서, 중괄호로 싸져 있죠. 모음 형태로서 어, 그 표현이 되겠습니다. 키는 기본적으로 string 타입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 value 부분에는 string이라든지 string의 리스트, 그리고 숫자들, 그래서 숫자는 integer나 floating point를 모두 포함하고 있고요. 어, 내부에서는 육십사 비트 floating point 타입으로 다뤄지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boolean 타입도 value에 가능합니다. 어, 이 외에도 다른 value 타입도 물론 가능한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잠시 후에 예시를 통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null 값 같은 경우에는 지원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필터링을 할 때의 문법은 기본적으로 어, 대표적인 노에스큐엘이라고 볼 수 있는 어, MongoDB의 문법을 따르고 있습니다. Dictionary 객체로서 query문을 작성을 해서 필터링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화면 오른쪽에 예시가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 중괄호 안에 키값으로 해서 달러 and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미리 정의된 어떤 키워드들을 통해서 이 필터링 규칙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 and 키 안쪽에 리스트가 들어가 있고, and 키의 값으로 리스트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리스트 안쪽에는 또, 또 다른 dictionary라고 볼 수 있는 것들이 두 개가 들어가 있죠. 그 중괄호가 시작돼서 중괄호 닫히는 부분까지 한 개의 dictionary인 거예요. Dictionary 한 개, 또 다른 dictionary 한 개. 그렇게 되어 있는데, 이렇게 dictionary 두 개로 이루어진 리스트가 의미하는 것은 이게 지금 and 키로 지금 묶여 있기 때문에 왼쪽에 해당되는 이 첫 번째 중괄호로 이루어진 조건도 만족하고 두 번째 중괄호로 되어 있는 이 dictionary의 조건도 만족해야 된다. 즉 and 기호니까 and니까 둘 다 만족을 해야 된다. 둘 중에 하나만 만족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둘 다 만족을 했을 때 최종적으로 조건을 만족하는 것으로 하겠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술을 하시게 되면 장르라는 키에 대한 값이 메타데이터에서 만약에 장르라는 키가 있다면 그 장르 키에 대한 값이 코미디도 포함하고 드라마도 포함을 해야 된다라는 의미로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 중요한 역할을 한 게 바로 요 놈이죠. 키에 쓰여진 이 미리 정의된 어떤 그 기호죠. 키워드죠. 달러 and라는 거는 그리고라는 논리 연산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and 외에도 여러 가지 다른 것들이 존재합니다. 물론 and가 아니라 or도 존재를 하고요. 그리고 여기서는 단지 그 장르에 해당되는 키에 대한 값이 뭘 포함한다 이런 식으로 단순한 관계만을 어, 나타내고 있는데 반해서 다른 어떤 대소 비교와 같은 사칙 연산들에 대해서도 키워드를 제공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달러 이큐라고 하면은 equal을 의미하고요. 달러 엔이라고 하면은 not equal to라고 할 수 있겠고요. 지티는 greater than, 지티이는 greater than or equal to, 그러니까 뭐뭐 이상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냥 지티라고 하면 초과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엘티는 less than, 엘티이는 less than or equal to, in 이라는 거는 뭐뭐 안에 포함되어 있다. 엔아인은 not in 이라고 해서 포함되어 있지 않다 라는 등의 어, 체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열되어 있는 이 키워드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and라든지 or 등과 같은 키워드들을 활용을 해서 내가 원하는 데이터들만을 메타데이터를 사용해서 추려낼 수가 있게 됩니다. 메타데이터를 이용한 필터링을 사용할 시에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각각의 그 벡터들마다 메타데이터의 최대 용량은 사십 케이비로 그 제한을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메타데이터엔 결국은 다 key value 쌍으로 존재한다고 방금 설명드렸는데 그 키로서 각 벡터마다 키 역할을 수행하는 이 값들을 만들어 사용할 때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런 그 메타데이터의 장르에 해당되는 키의 값이 뭔지 이런 식으로 지금 체크하고 있잖아요. 이때 이 키로 사용되는 거, 이런 놈들을 새롭게 만들어 사용할 때마다 메모리 사용량이 크게 증가한다 라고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메타데이터가 편리하다고 해서 마구 키값들을 새롭게 남발해서 정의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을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메타데이터 필터링 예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 네 개가 화면에 보이는 것과 같이 존재하는 상황이라고 가정하겠습니다. 첫 번째 데이터는 메타데이터가 존재하지 않고 있고요. 두 번째 데이터는 보시다시피 메타데이터가 key value 쌍 두 개로 이루어져 있고요. 여기서 또 재미있는 점은 key date에 해당되는 값이 문자열 형태이기는 하지만 하지만 이곳에 들어있는 값이 심상치 않죠. 즉 연, 월, 일, 시, 분, 초, 그러니까는 날짜, 시각에 대한 정보가 들어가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 데이터의 메타데이터는 리스트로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네 번째 녀석은 어, 리스트와 그리고 floating point를 동시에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주목을 하셔야 되는 점은 각각의 데이터들마다 항상 동일한 메타데이터의 키들을 다 가지고 있는 것으로 표시가 되지 않고, 보시다시피 어떤 건 데이터가 아예 없기도 하고 어떤 거는 date랑 number를 갖고 있고 어떤 건 names를 갖고 있고 어떤 건 name이랑 number를 갖고 있고, 즉 데이터 instance들마다 각기 서로 다른 키에 해당되는 메타데이터를 가지는 것이 허용되어 있다라는 점입니다. 자, 그럼 이렇게 준비된 네 개의 데이터를 가진 인덱스에 대하여서 query 문을 날려볼 것인데요. 어, 메타데이터 필터를 사용하지 않고 그냥 벡터 값만을 주어서 query를 날렸을 때 보시다시피 필터라는 매개 변수를 주어서 이 필터 매개 변수로 dictionary가 전달되고 있는데 비어 있는 상황이죠. 그러니까 아무런 조건을 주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top K는 삼이니까 가장 가까운 거 세 개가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오른쪽과 같이 세 개의 데이터가 어, 검색되어져서 결과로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 볼 예시는 앞서 예시와 거의 동일한데요. 필터 부분에 보시다시피 key value 쌍이 하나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 있을 때 검색되어져서 나오는 걸 보시면 딱 한 개가 매치가 되어져서 나왔는데요. 보시면 name, 키에 스페이스가 존재하기만 하면, 즉 포함되어 있기만 하면 매치가 되어져서 결과로 포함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 다른 예시입니다. 이제 그 위 아래에 써야 되는 내용들은 어, 생략을 하고 가운데 부분, 핵심되는 부분만 코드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앞장 코드를 보시면 피씨 점 init 호출하고 인덱스 어, 객체 만들어내고 결과물 생성하고 하는 위, 윗부분과 아랫부분이 계속 동일하게 어, 반복이 될 부분이기 때문에 이 여덟 번째 줄부터 해서 이 핵심되는 부분만 추려서 코드를 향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보시면 필터 부분에 지금 변화가 있는데요. name 키 부분에다가 보시다시피 in이라는 심볼, in이라는 키워드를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나서 그 value 부분에 어, 리스트를 넣어주시게 되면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마치 or 또는 이라는 논리적 기호를 의미하는 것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렇게 써주시게 되면은 name 키에 해당되는 값이 스페이스를 포함하거나 뚱딴지를 포함을 했으면 다 찾아와. 그러니까 스페이스와 뚱딴지를 반드시 둘 다 포함해야 되는 게 아니라 스페이스이던 뚱딴지이던 적어도 한 개 이상을 포함하기만 하면 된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에이원 스페이스라는 것을 포함하고 있는 데이터 한 개가 검색되어져서 찾아져서 나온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또 다른 예시를 아래쪽에서 보시면 엉뚱, 뚱딴지라고 되어 있는데 이렇게 아예 존재하지 않은 그 값들을 나열을 해주시게 되면은 당연히 아무것도 찾아지지가 않겠죠. 그럴 경우에는 보시다시피 매칭된 결과에 비어있는 형태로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 and라는 키워드를 쓰고 있습니다. and 키워드 안에 리스트 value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그 리스트 안에 두 개의 dictionary가 들어가 있어요. name이 space, name 키의 값이 에이원. 이렇게 해주시게 되면은 name이라는 키에 해당되는 값이 스페이스도 포함하고 에이원도 포함을 해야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정말로 논리적으로 봤을 때 and, 그리고에 해당되는 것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데이터들 중에서 실제로 에이원과 스페이스를 둘 다 포함을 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잘 찾아져서 나온 걸 볼 수가 있고요. 참고로 이러한 결과를 얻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시도를 할 수도 있을 겁니다. name이라는 키에 해당되는 값이 스페이스랑 에이원 다 갖고 있는 거, 이런 식으로 아마도 많이 시도를 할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쓰시게 되면은 문법에 맞지 않아서 에러가 발생을 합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and 키워드를 써서 표시를 해 주셔야 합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어, 필터 안에 드디어 키가 한 개가 아니라 두 개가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넘버 어, 키에 대한 값에 대해서도 조건을 걸고 있고, 그 다음에는 or로 시작하고 있는데 이때는 name 키워드에 대해서, name 키에 대해서 조건을 걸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우선 넘버에 대해서 내용을 먼저 보자면 넘버 키에 대한 값이 영 점 오보다 초과이면, 영 점 오보다 크면 찾아내라. 큰 것들을 찾아내라 가 되겠고요. 아래쪽에 있는 거는 name 키에 해당되는 값이 스페이스를 포함하고 있거나 name 키의 값이 영어 스페이스를 포함하고 있으면 만족한다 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말 그대로 또는인 거죠. 요걸 만족하거나 요걸 만족하거나 둘 중에 하나라도 만족하면 아, 오케이 라는 의미입니다. 이러한 경우는 앞에서 이미 봤던 것처럼 달러 in 키워드를 사용해서도 동일한 동작을 수행하는 것을 만들어낼 수가 있죠.
자, 어쨌든 지금 예시에서 중요한 키포인트는 뭐냐면 이 두 가지 키에 대해서, 서로 다른 키에 대해서 조건을 이렇게 걸어주시게 되면은 이 조건들은 and 기호로 묶여 있는 것과 같다는 거예요. 둘 다 만족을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영 점 오보다 큰 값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스페이스 또는 영어 스페이스를 name으로 포함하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 데이터가 실제 존재했기 때문에 잘 찾아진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메타데이터 필터링을 통해서 데이터를 찾아내서 지울 수도 있습니다. 이때는 delete라는 함수를 인덱스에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는데요. 보시다시피 delete 함수를 호출할 때 필터 부분에다가 조건들을 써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시게 되면 이 조건을 만족하는 벡터들을 다 찾아내서 일괄적으로 삭제를 하게 될 것입니다. 참고로 GCP Starter Region에서는 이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어, 이것으로 메타데이터를 이용한 필터링에 대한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